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로봇은 푸시봇입니다. 푸시라는 단어는 영어인데요. 우리말로 해석하면 밀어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로봇의 특징을 살펴볼 텐데요. 이 로봇의 특징은 바로 이 부품에 있습니다. 이 부품은 EQ 로봇에만 있는 아주 독특한 부품이에요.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 프레임들, 이 프레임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바닥하고 이 플라스틱하고는 마찰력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런데 이 고무 신발, 이 고무 신발을 프레임에다 이렇게 씌워준 거예요. 마치 우리 사람도 신발을 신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로봇도 신발을 신는 거예요. 굉장히 독특한 아이디어를, 참신한 아이디어를 가진 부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과의 마찰력을 좋게 해줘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도 마치 실제 신발을 보면 밑바닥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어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갓난 아이들이 신는 그 양말들 보면 양말 밑에 고무 같은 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로봇도 그런 로봇인 거고요. 이 로봇은 바퀴가 있기는 하지만 바퀴로 굴러가는 로봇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느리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움직여 볼게요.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이 밀어내면서 앞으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푸시봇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
지금부터 감각기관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살펴본 로봇이 푸시봇인데요. 푸시봇의 특징은 바닥을 걸어갈 때 이 부분이 바닥과 닿으면서 쿵쿵 거리는 그런 소리를 내게 됩니다. 우리는 그 소리를 바로 이렇게 귀를 통해서 듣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주변의 자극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 몸의 기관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관들을 과학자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감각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감각기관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먼저 귀를 통해서 우리는 소리를 듣죠. 이거를 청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혀를 통해서 음식의 맛을 보죠. 이걸 미각이라고 하고요. 코를 통해서 냄새를 맡습니다. 이거를 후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눈을 통해서 물체를 보죠. 이걸 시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손을 통해서, 피부를 통해서 물체를 만져보고 구분하죠. 이거를 촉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이 자극을 느끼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요. 여기 아주 맛있는 햄버거가 있습니다. 햄버거라는 자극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이 햄버거를 눈으로 보기도 하고 코로 이 햄버거의 냄새를 맡기도 하고 귀를 통해서 다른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혹은 마주보고 있는 사람이 맛있게, 아주 맛있게 이 햄버거를 먹고 옆에 있는 콜라까지 같이 막 들이키는 것을 귀로 듣겠죠. 감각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자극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거를 감각신경을 통해서 어디로 전달이 되냐면 두뇌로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럼 두뇌에서 야, 얘 이 햄버거 나도 먹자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 그게 운동신경을 통해서 운동기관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이 햄버거를 집어서 먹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감각기관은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로봇에도 감각기관이 있어요. 로봇의 감각기관? 로봇의 어떤 게 감각기관의 역할을 할까요? 메인보드일까요? 모터일까요? 건전지 케이스일까요? 정답은 바로 이런 센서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아이알 센서라든지 아니면 접촉 센서 이런 것들이 사람으로 따지면 어 앞에 뭐가 있네? 장애물을 인식하게 되고 뭔가 부딪혔을 때 그걸 인식하고 뒤로 물러가게 하거나 멈추게 하거나, 로봇에서는 이렇게 아이알 센서라든지 접촉 센서가 사람으로 따지면 감각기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